안 돼! 작은 존재야! 눈앞에서 소녀가 울고 있다. 당신은 작은 요정 소녀의 눈물로 태어난 어? 치파케나 존재? 하지만 소녀를 위해 뭔가 할 수 있다면 춤을 춘다. 이거 열받지 않을까? 울고 있는데 앞에서 춤추고 있으면은. 당신은 춤을 췄다. 어디선가 들려오는 리듬에 맞춰 춤을 췄어. 소녀의 슬픈 얼굴을 보고 있으면 가슴이 뭉클해져 가만히 있을 수 없어. 가만히 있을 수 없었다. 어떻게든 소녀를 웃게 하고 싶다. 춤을 춘다. 이 정도면은 소녀야, 일어나서 너도 같이 춰라. 춤추는 법은 모르지만 마음대로 춤을 췄다. 춤추는 것은 기분이 좋다. 네가 기분이 좋으면 어떡해. 소녀를 음악에 맞춰 흔들리고 있으면 당연히 즐겁다. 소녀는 이쪽을 바라보고 있다. 전해져 이 즐거운 기분. 춤을 춘다. 당신은 춤을 췄다. 소녀는 변함없이 슬픈 눈빛으로 당신을 바라보고 있다. 당신은 이렇게 즐거워하며 춤을 추고 있는데 혹시 보이지 않는 걸까? 우연히 이쪽을 보고 있을 뿐일지도 모른다. 당신은 작은 요정, 소녀의 눈물로 태어난 작은 존재. 눈에 보이지 않는 존재일지도 모른다. 그래도 계속 춰! 어, 눈물이 멈췄어. 봐봐!
이러다 소녀가 주먹으로 춤추는 애 내려찍는 거 아니야?
<laughs> 즐겁게 춤을 추고 있어! 당신은 작은 몸을 크게 움직여 춤을 췄어. 소녀에게 보이는지 여부는 중요하지 않다. 소녀를 웃게 하고 싶다. 그렇게 바랬을 때 몸이 스스로 춤을 추기 시작한 것이다. 하지만 춤을 추는 것이 정말 소녀의 웃음으로 이어질 수 있을까? 춤을 춰도 소녀의 문제는 아무것도 해결되지 않는다. 애초에 왜 울고 있는 걸까? 춤추기 전에 먼저 해야 할 일이 있지 않을까? 아니, 춤을 춰! <laughs> 춤으로 다 싹 잊어 그냥. 어? 소녀에게 무슨 일이 있었는지는 알 수 없다.
Twerking 찍으면 웃음 나올 듯.
하지만 지금은 겁을 먹자. 분명 기운을 차리거나 생각하는 게 좋을 거야. 그보다 문제는 체력이다. <laughs> 당신은 피곤해졌어. 당신은 소녀의 눈물로 태어난 조그마한 존재. 체력이 없다. 그래도 계속 춰! <laughs> 당신은 춤을 췄다. 당신은 알고 있었다. 쉬든 쉬지 않든 곧 끝이 온다는 것을. 당신은 소녀의 눈물로 태어났다. 작은 존재?
원래 긴 시간은 없다. 불꽃 같은 존재. 불꽃과 같은 존재. 불꽃은 작은 불꽃일까? 예전에 소녀의 눈동자 속에서 본 불꽃은 아름다웠다. 당신이 작은지 아닌지 그것은 지금 중요하지 않다. 왜냐면 저기 봐요. 소녀가 웃고 있다. 그것을 보고 당신은 춤을 춘다. 당신은 춤을 췄다. 당신은 드디어 소녀의 미소를 보았다. 당신은 온몸으로 기쁨을 표현했다. 야, 이거 댄스가 계속 바뀌는데 춤 잘 추는데 얘? 당신의 가슴에 만족감이 퍼져나간다. 소녀의 부드러운 미소를 보고 있자니 가슴이 뭉클해진다. 어, 안 돼! 작은 존재가 녹고 있어! 당신은 춤 속에서 녹아내렸다. 안 돼! 작은 존재야! 작은 존재야! 어쩔 수 없는 당신은 소녀의 눈물로 태어났다. 불꽃 같은 존재. 끝이 있기에 좋은 것이다. 그러나 아, 소녀가 또 울어. <laughs> 어떡해? 소녀의 눈에서 또 눈물이 흘렀다. 그때는 어? 새 눈물로 또 춤 이어서 추는 거야? <laughs> 이러면 소녀가 계속 울 수밖에 없잖아. 너가 이렇게 춤춰주는데 널 보려면 계속 울어야 되는데 너 때문에 계속 우는 거네. Only dance. Thank you for dancing. 이 게임 되게 귀엽다. 뭔가, 뭔가 힐링인데요? 춤도 잘 추고 뭔가 마음이 따뜻해지는 진짜 뭔가 그런 짧은 힐링 게임이다. 자, 여기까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지 Only Dance.